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12장으로 하나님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찬송가 312장입니다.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일평생 주만 바라며 너 어려울 때 힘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리. 주 크신 사랑 믿는 자 그 반석 위에 서리라. 너 설레는 맘 가다듬고 희망 중 기다리면서 그 은혜로우신 주의 뜻과 사랑에 만족하여라. 우리를 불러주신 주 마음에 소원하신다. 주 찬양하고 기도하며 내 본분 힘써 다하리.
주 약속하신 모든 은혜 내게서 이루어지리라. 참되고 의지하는 자 주께서 기억하시리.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26장 1절부터 24절까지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26장 1절부터 24절까지 말씀, 하나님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유다의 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이 다스리기 시작한 때에 여호와께로부터 이 말씀이 임하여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는 여호와의 성전 뜰에 서서 유다 모든 성읍에서 여호와의 성전에 와서 예배하는 자에게 내가 네게 명령하여 이르게 한 모든 말을 전하되 한마디도 감하지 말라. 그들이 듣고 혹시 각각 그 악한 길에서 돌아오리라. 그리하면 내가 그들의 악행으로 말미암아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려 하던 뜻을 돌이키리라. 너는 그들에게 이와 같이 이르라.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가 나를 순종하지 아니하며 내가 너희 앞에 둔 내 율법을 행하지 아니하며 내가 너희에게 나의 종 선지자들을 꾸준히 보내 그들의 말을 순종하라고 하였으나 너희는 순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이 성전을 실로 같이 되게 하고 이 성을 세계 모든 민족의 저주거리가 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예레미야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이 말을 하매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이 듣더라. 예레미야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말씀을 모든 백성에게 전하기를 마침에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이 그를 붙잡고 이르되, 네가 반드시 죽어야 하리라. 어찌하여 네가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고 예언하여 이르기를 이 성전이 실로같이 되겠고 이 성이 황폐하여 주민이 없으리라 하느냐 하며 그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성전에서 예레미야를 향하여 모여드니라. 유다의 고관들이 이 말을 듣고 왕궁에서 여호와의 성전으로 올라가 여호와의 성전 새 대문의 입구에 앉음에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이 고관들과 모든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사람은 죽는 것이 합당하니 너희 귀로 들음같이 이 성에 관하여 예언하였음이라. 예레미야가 모든 고관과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사 너희가 들은 바 모든 말로 이 성전과 이 성을 향하여 예언하게 하셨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너희 길과 행위를 고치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라. 그리하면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선언하신 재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시리라. 보라, 나는 너희 손에 있으니 너희 의견에 좋은 대로 옳은 대로 하려니와 너희는 분명히 알아라. 너희가 나를 죽이면 반드시 무죄한 피를 너희 몸과 이 성과 이 성 주민에게 돌리는 것이니라. 이는 여호와께서 진실로 나를 보내사 이 모든 말을 너희 귀에 말하게 하셨음이라. 고관들과 모든 백성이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에게 이르되 이 사람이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우리에게 말하였으니 죽일 만한 이유가 없느니라. 그러자 그 지방의 장로 중 몇 사람이 일어나 백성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유다의 왕 히스기야 시대에 모레셋 사람 미가가 유다의 모든 백성에게 예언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시온은 밭같이 경작지가 될 것이며 예루살렘은 돌무더기가 되며 이 성전의 산은 산당의 숲과 같이 되리라 하였으나 유다의 왕 히스기야와 모든 유다가 그를 죽였느냐? 히스기야가 여호와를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선언한 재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지 아니하셨느냐? 우리가 이같이 하면 우리의 생명을 스스로 심히 해롭게 하는 것이니라. 또 여호와의 이름으로 예언한 사람이 있었는데 곧 기럇여아림 스마야의 아들 우리야라. 그가 예레미야의 모든 말과 같이 이 성과 이 땅에 경고하여 예언하매 여호야김 왕과 그의 모든 용사와 모든 고관이 그의 말을 듣고서 왕이 그를 죽이려 하매 우리야가 그 말을 듣고 두려워 애굽으로 도망하여 간지라. 여호야김 왕이 사람을 애굽으로 보내되 곧 악볼의 아들 엘나단과 몇 사람을 함께 애굽으로 보냈더니 그들이 우리야를 애굽에서 연행하여 여호야김 왕에게로 그를 데려오매 왕이 칼로 그를 죽이고 그의 시체를 평민의 묘에 던지게 하니라. 사반의 아들 아히야김의 손이 예레미야를 도와주어 그를 백성의 손에 내어주지 아니하여 죽이지 못하게 하니라. 아멘. 유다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이 다스리기 시작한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했습니다. 그런데 예레미야에게 임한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은 예언자로서 전하기가 매우 껄끄럽고 주저되는 그런 말씀들이었습니다. 이스라엘에 대한 심판과 재앙에 대한 말씀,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집인 성전이 무너져서 황폐하게 될 것이다, 그런 내용과 하나님의 성인 예루살렘이 모든 민족들의 저주거리가 될 거다, 이런 내용의 말씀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루살렘 성전과 예루살렘 성, 이곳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과 삶의 중심이 되는 곳인데 그런 곳들이 무너지고 황폐하게 된다, 조롱거리가 된다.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해도 예언자로서 그대로 전하기에는 참으로 쉽지 않은 어려운 일이었죠. 모르긴 해도 예레미야도 아마 주저하는 마음이 없지 않았을 겁니다. 이대로 전했다가는 내가 경을 칠 텐데, 이대로 전했다가는 목숨을 부지하기 어려울 텐데, 아마 두려운 마음도 없지 않았겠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시면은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이 심판과 재앙에 대한 말씀을 전하라 말씀을 하시면서 아주 중요한 한 가지 당부를 덧붙이고 계신데 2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는 여호와의 성전 뜰에 서서 유다 모든 성읍에서 여호와의 성전에 와서 예배하는 자에게 내가 네게 명령하여 이르게 한 모든 말을 전하되 한마디도 감하지 말라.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단 한마디도 감하지 말고 그대로 전해라. 아주 단호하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일러주신 그대로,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있는 그대로 전하라 말씀을 하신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한마디도 감하지 않고 그대로 전한다. 이것은 사실 당연한 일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해서 전한다. 이 말은 하나님의 뜻을 자기 멋대로 왜곡하고 변형시켜서 전한다는 것이기 때문에 예언자라 그러면 당연히 그래서는 안 되는 거죠. 예레미야도 분명히 그걸 알았습니다. 당연히 있는 그대로 전해야겠다 마음을 먹었을 거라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은 한마디도 감하지 말라 일부러 이 말씀을 덧붙이셨습니다. 이 말씀을 굳이 하지 않으셔도 있는 그대로 전해야 된다는 걸 분명히 알고 있는 예레미야였을 텐데 하나님이 매우 의도적으로 일부러 이 말을 한 번 더 하셨다는 거죠. 왜 그렇게 하셨을까? 오늘 본문에 보시면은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덧붙인 의도가 무엇인가를 짐작하게 하는 구절이 나오는데 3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듣고 혹시 각각 그 악한 길에서 돌아오리라. 그리하면 내가 그들의 악행으로 말미암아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려 하던 뜻을 돌이키리라.
하나님께서 한마디도 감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전해라, 이렇게 예레미야에게 특별히 더 강조해서 말씀하신 것은 이 말씀이 회개할 기회를 주기 위한 말씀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음을 아프게 하고 기분을 상하게 하고 이렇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있는 그대로 전해라 말씀하신 게 아니라 하나님의 그 말씀을 그대로 듣고 하나님의 경고를 듣고 회개하고 돌아오게끔, 돌이키게 하게끔, 그래서 기회를 주려고 하나님께서 있는 그대로 전하라고 말씀을 하셨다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전하면 비록 그것이 쓰고 아픈 말씀이 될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듣고 회개하면 용서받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하나님의 말씀이 맞으면 그것을 듣고 정신을 차려서 돌아왔을 때 하나님이 용서를 해주신다는 거죠. 근데 만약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 가감해서 자기 멋대로 이걸 해석하고 자기 멋대로 덧붙여서 전한다. 그러면 그 전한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에서 그만큼 멀어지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전한 사람의 말씀이 말이 되기 때문에 그런 이야기는 듣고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나온다 하더라도 하나님 앞에서 용서받기가 애매하다는 거죠. 정품이 아니라 짝퉁 부품을 쓰면은 AS를 받기 어려운 것처럼 가감한 하나님의 말씀, 전하는 사람이 변형시키고 왜곡시킨 하나님의 말씀은 회개할 기회를 빼앗는 그런 말씀이 되고 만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 없이 전할 수 있어야 됩니다. 가감 없는 하나님의 말씀이라야 듣고 회개해도 용서받을 수가 있기 때문이죠. 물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뿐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 없이 들어야 올바로 회개할 수가 있는 거죠. 듣고 싶은 것만 취사 선택해서 듣는다? 듣기 싫은 것은 아예 안 듣고 귀를 막아버린다? 그러면 그 말씀 또한 내 멋대로 변형시킨 말씀이 되기 때문에 회개에서 그만큼 멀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한마디도 감하지 말아라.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특별히 분부하신 이것, 이 뜻을 깊이 되새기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없이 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없이 듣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을 가감없이 전했습니다. 성전에 서서 성전에 예배하러 들어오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심판과 하나님의 멸망의 말씀을 선포한 거죠. 그러자 제사장들을 비롯해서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들이 예레미야에게로 몰려들어서 예레미야를 붙잡았습니다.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성전을 모독한다는 이유로, 하나님의 성인 예루살렘을 모욕한다는 이유로 예레미야를 붙잡아서 죽이려고 시도를 한 거죠. 그러나 다행스럽게도 유다 고관들의 올바른 판결과 또 지방 장로 몇 사람의 의로운 변호 때문에 예레미야는 죽음을 면하고 풀려나게 됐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의 위협이 있기는 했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죽음을 면하고 살 수 있게 됐다는 거죠. 그런데 예레미야와 똑같은 말씀을 선포했지만 정반대 결과를 얻은 예언자도 있었습니다. 20절 이하에 나오는 스마야의 아들 우리야인데요. 예언자 우리야는 예레미야가 전한 예언과 똑같은 예언을 전했지만 그러나 예레미야와는 달리 죽임을 당했습니다. 여호야김 왕이 우리야의 예언을 듣고는 그를 죽이려고 하자 우리야가 애굽으로 도망을 가버렸는데 군사들을 보내서 잡아오게 한 거죠. 그래서 죽여버렸습니다. 예레미야와 똑같은 예언을 했는데 애굽으로 도망친 우리야는 죽임을 당하고 예루살렘에 남아있던 예레미야는 생명을 부지하고 풀려나게 된 거죠. 이 장면은 두 가지 메시지를 알려주는데, 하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전하는 것은 매우 힘들고 위험하기까지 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좋고 듣기 좋은 그런 달콤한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회개를 촉구하고 반성을 촉구하는 말씀이기 때문에 있는 그대로 전하면 미움을 받게 되고 박해를 받기가 쉽다는 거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예언자는 있는 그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어렵고 힘들고 심지어 죽음의 위협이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하면 안 된다는 거죠. 오늘 본문은 그걸 알려줍니다. 그러면서 또 하나 중요한 메시지를 알려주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이후의 일들, 이후의 결과는 하나님의 몫으로 남겨드려야 한다는 겁니다. 예언자의 사명을 어디까지로 정해야 되느냐? 전하는 것까지로 정하면 된다는 거죠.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것은 예레미야와 우리아의 삶과 죽음을 보면서 아, 도망친 우리아는 죽었고 남아있던 예레미야는 살게 됐으니까 아, 예언자는 도망가면 안 되는구나. 끝까지 담대해야 되는구나. 이렇게 결론을 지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우리아가 도망쳤기 때문에 죽었다? 예레미야는 남아있었기 때문에 살았다? 인과관계가 그렇게 연결될 수 없다는 거죠. 우리아가 죽은 것은, 그리고 예레미야가 살게 된 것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주관하심 아래에 있다는 겁니다. 똑같은 예언을 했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이 데려가시면 죽는 것이고 하나님이 남겨두시면 사는 거다, 그런 말이죠. 다시 말해 예언자의 몫은 하나님께서 말하라고 하신 그 말씀을 있는 그대로 전하는 것 가지고 그 이후는 하나님께 맡겨야 된다는 겁니다. 어떻게 하나님이 이끄시든 어떤 결과를 허락하시든 그저 받아들이고 순종하면 된다는 거죠. 누가복음에 보시면 무익한 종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누가복음 17장 10절 말씀에 나오는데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신 것, 그것을 당연하게 하는 것, 그게 하나님의 종의 자세입니다. 어떤 문제와 어려움이 있더라도 하라고 하신 일을 그저 묵묵히 해내는 것, 그리고 그 이후의 결과는 주님께서 허락하시는 대로 받아들이는 것, 그게 바로 종의 마땅한 자세라는 거죠. 아, 이거를 하면은 하나님이 이런 복을 주겠지. 아, 이걸 하면 하나님이 이렇게 해주겠지. 이렇게 하나님과 계약을 하듯 또는 딜을 하듯 그렇게 하는 것이 종의 자세가 아니라 하나님이 하라고 하셨으니, 이것을 나에게 맡기셨으니 그저 묵묵하게 그것을 감당해내는 것. 그 이후에 어떤 결과가 일어나든 그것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대로 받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하라 하신 그 일을 그저 묵묵히 하는 것. 그게 바로 무익한 종의 자세, 종의 마땅한 자세라는 거죠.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는 예레미야 선지자와 우리아 선지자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의 종된 우리 모두의 자세를 다시 한번 다잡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맡겨주신 사명, 그것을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묵묵히 잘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라고, 그 후에 하나님께서 어떤 결과를 주시든지 그 결과 또한 감사히 받아들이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성숙한 종의 모습이 우리 모두 가운데 풍성히 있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어떤 상황 앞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없이 전할 수 있는 그런 주님의 종들이 될 수 있기 원합니다. 그래서 회개할 기회를 얻게 하는 주님의 구원의 도구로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믿음을 더해주시고 용기를 더해 주옵소서. 주님의 말씀을 가감없이 듣는 그런 신앙인이 또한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비춰서 자신을 돌아보고 성찰하여 회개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저에게 들을 귀 또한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무익한 종답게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어렵고 힘들더라도 주님께서 맡기신 일은 묵묵히 감당할 수 있게 하시고 그 이후에 하나님이 어떤 결과를 주시든 감사히 받아들이는 그런 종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저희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고 주님의 성숙한 종이 될 수 있도록 저희 모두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개인기도 시간에 묵상하며 기도할 제목 말씀드리겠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가감없이 전하고 또 가감없이 들을 수 있는 그런 신앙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무익한 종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그런 성숙한 신앙인이 될 수 있도록 저희 마음을 주장하여 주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연로한 어른들, 치료 중에 있는 성도들 주님께서 찾아가 주시고 그들의 몸과 마음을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과 직장, 사업장에 하나님께서 복과 은혜를 더해 주셔서 감사할 일과 기뻐할 일이 넘치게 하여 주시고 우리 교회 젊은 세대 앞날이 주님의 손에 있으니 선한 길로 이끌어 주옵소서. 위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오늘 새벽 기도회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